후천시대 홍익인간들에게 전하는 우주의 진실. 소우주와 대우주. 소우주란 삼라만상의 공간을 뜻한다. 삼라만상 속에는 수조 개의 은하가 흩어져 있다. 그 중에 우리 은하가 있고 은하계 안에 수많은 태양들이 있으며 우리 태양계 안에 지구에서 인류가 보금자리를 틀고 있다. 은하들은 물질 에너지로 만들어졌으며 이 공간을 통틀어서 삼 차원이라 한다. 즉 물질 세계가 빚어진 천지만물의 공간이며 지상이라고도 부른다. 대우주란 삼라만상을 감싸고 있는 암흑의 공간까지 포함한 것을 일컫는다. 맑고 순수한 물질과 비물질이 스스로 있는 대자연이며 어떤 변화와 팽창도 아직 없는 상태를 말한다. 별조차 없다. 우리 영혼의 고향인 원시반본의 우주이기도 하다. 인간은 삼 차원 삼라만상의 끝에 도달할 수 없다. 눈에 보이지 않으므로 지식의 차원으로는 가지 못하는 것이다. 지구에서 보낸 우주선이 빛의 속도로 수백만 광년을 여행하더라도 실은 삼 차원 지상 안을 머물고 있는 것이다. 지구인은 우주인이다. 우주의 별들에서 온 원소 입자 수십 개를 조합하여 인간 육신을 만들었다. 인간 육신을 만들 때 각종 실험과 유전자 조작이 있었으며 실패작과 돌연변이들이 생겨났고 지상에 번성시키고 파기시키기도 하였다. 업그레이드를 반복한 끝에 현재의 육신을 완성시켰다. 하찮게 파기한 육신에도 존귀한 영혼이 깃들었으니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망, 오감, 육천육혈기문 등 오로지 업소멸 프로그램과 윤회 시스템에 오차 없이 도킹할 수 있도록 그 실험들을 감행한 것이다. 영혼과 육신은 융합되어 운용되는데 영혼이 성장하고 맑아지도록 육신은 더 나은 도구가 되어줄 필요가 있었다. 이 모든 프로세스는 하느님 스스로 있는 대자연의 작업이다.